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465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는 제10권 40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 올리고 들어가기로 하죠. 시작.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자, 구호 외치기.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Glorify your Father, the hour has come. 아버지, 때가 되었습니다. Glorify your Son, 당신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왜? That your Son may glorify you. 당신의 아들이 당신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말씀으로 기도를 시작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자, 들어보세요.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봅시다.
For you granted him
For 그랬으니까 이유를 나타내죠. 왜 그런가 하면은 앞에서 끝날 때 말씀이 Glorify your Son, 당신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왜? That your Son may glorify you. 당신의 아들이 당신을 영광스럽게 할 수 있도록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배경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For, 왜 그런가 하면 you granted him, 그에게 grant, 부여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뭐를 부여해 주셨는가 하면은 authority, 권한.
authority
authority는 권한, 권위, 뭐 이런 거죠. authority를 부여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over all people,
어떤 authority인가 하면은 over all people, 모든 사람을 다스릴 수 있는, 모든 사람을 다스릴 수 있는 그 authority를 grant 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럼 이제 뭐가 궁금해져요? 모든 사람에 대한 어떠한 authority를 주셨는가? 그거는 왜 주셨을까? 등등이 궁금해지는데 그 다음에 답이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지.
That
That 그러면 may가 나올 수 있죠.
he might give
그렇죠. Might라고 과거형이 나왔죠. That he might give, 그가 줄 수 있도록 뭐를?
eternal life
Eternal life, 영생을 누구에게?
to all those
To all those, 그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줄 수 있도록. 그러면 또 뭐가 궁금해져요? 그 all those, 그 사람들은 또 누군데?
you have given him.
You have given him. 당신이 주신. 그러니까 이 성도들이 사실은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한테 다 주신 거야. 네가 다스리고 네가 구원을 해주고 해라. 이렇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에도 보면은 계속 성도들, 그들을 얘기할 때 무슨 말이 가서 붙어요? You have given him. 아버지가 주신 그들이에요. 그들 all people, all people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가보면은 이제 술술 순서대로 가봅시다. 왜냐하면 you granted him authority, 그에게 authority를 주셨습니다. 주셨으므로 어떤 authority냐? Over all people, 모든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는, 어떻게 할 수 있도록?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영생을 줄 수 있도록. 누구에게? To all those, 그들 모두에게. 그들 모두가 누구냐? You have given him, 당신이. Him이 뭐예요? 여기 예수님 자신이죠? 아들. You have given him, 그에게 주신 모든 사람들. 그래서 우리를 포함해서 모든 백성들이 all those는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신 백성이에요. 그죠? 예수님께 주신 백성입니다. 여기서 이제 보면은 말이에요. 이게 옛날식 영어를 배운 사람은 까다로운 문장이야. You granted him authority. 옛날식으로 보면 여 주어에다 동사에다가 여기에 간접 목적, 이게 직접 목적에다가 직접 목적 뒤에 over all people 전명구가 가서 붙고 그 다음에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eternal life를 줄 수 있도록 그래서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가서 붙어 있고 누구에게 to all those 여기에 관계대명사 생략해서 거꾸로 갖다 붙이고 옛날식 영어가 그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영어가 들으려고 그러면 안 들리지.
그게 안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가 옛날에 영어 선생을 하면서 이걸 참 잘 가르쳤어요. <laughs> 지금은 굉장히 이렇게 하는 거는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나도 한때 그렇게 했다니까. 그거를 너무 잘 가르쳐서 이제 학원도 뭐 소문이 나서 번창을 하고 그랬었지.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말이에요. 이제 기도를 했어. 하나님 꼭 영어 이렇게 가르쳐야 됩니까? 뭐 더, 난 하나님이 만드신 근본적인 성경책에 보니까 옛날에는 모든 인간들이 똑같은 언어를 사용했는데 하나님이 흐트러 놓으셨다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사도행전에 보니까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막 동서남북 외국어가 막 저절로 막 터지고 그러는데 그걸 나한테 좀 가르쳐 주시라고 막 매달리고 떼쓰고 그랬지. 저를 영어 선생을 시켰으면 끝장을 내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고 상당히 불량스럽게 하나님한테 대들었는데, 그런데 가르쳐 주시더라고, 하나씩. 영어를 그렇게 골 때리는 게 공부하는 게 아니란다. 영어는 그냥 영어란다. 응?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미국 사람들이 그거를 공부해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복잡한 영어를 미국 사람들이 머리가 다 좋아서 했을 리가 없어. 그냥 미국 사람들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는 거야. 그냥 가보세요. For you granted him, 그에게 부여하셨지 않습니까? 뭐를? Authority를. 어디에 대한 authority? Over all people. 뭐라고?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영생을 줄 수 있도록. 그럼 또 궁금해. 누구에게? To all those, 그 모두에게. 그 모두가 누군데? You have given him. 그냥 술술술술 붙어나가잖아요. 그래서 이 따지는 마음을 없애고, 지금도 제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도 옛날식 마음을 갖고 있으면 이게 참 괴롭다고. 그냥 마음을 편안하게 풀어놓고 그냥 쭉 읽어나가요. 그러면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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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다가 아주 요 손톱만하게 된다니까. 조금해져. 그냥 술술 나가는 거야. 그럼 영어가 열리는 거지. 오케이? 계속 이어가 봅시다. 그런데
Now this is eternal life,
now this is eternal life. 자, 그런데 eternal life를 준다 그랬는데 eternal life는 무언가에 대해서 그것을 규명을 하십니다. Now this is eternal life. 이것이 영생입니다. 뭐가?
that they know you,
That they know you. 그들이 당신을 아는 것.
그들이 당신을 아는 것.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영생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아, 영원히 사는 것. 그럼 뭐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산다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영원히 사는 거는 예수님을 믿어도 안 믿어도 영생을 살아요. 그 이제 어디서 어떻게 사느냐가 문제지. 응? 예수님을 안 믿으면은 저 지옥에 가서 불구덩이 속에서 영원히 있는 거고, 예수님을 믿으면은 구원을 받는 거고. 그러니까 eternal life라 해서 영생을 사는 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게. 어떻게 하는 게 eternal life예요? 우선 첫째, that they know you. 그들이 당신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거야. 하나님을 알아. 그 당신은 하나님 알아요? 그럼 do you know God? 그러면 yes, I do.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여기서 이 know는 옛날에 그 70인역에 나온 그 70인역에 헬라어로 쓰인 게 있었잖아요. 그 헬라어에 뭐라고 나왔는가 하면 γινώσκωσιν이라고 나오거든. γινώσκωσιν이라는 것은 어떤 때 쓰는 know인가 하면은 안다는 뜻인가 하면은 예를 들면은 그 구약에도 나와요. 뭐 남자를 아는 여자는 다 죽여라. 뭐 이렇게 할 때 그 남자를 아는 여자의 안다가 γινώσκωσιν이야. 그러니까 그냥 나는 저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가 아니야. 그러니까 성적인 관계를 맺을 정도로 깊이 친밀하게 속속들이 아는 것을 하는데 영어에 그 단어가 없어요. 그래서 know라고 그런 거고 우리말에도 없어요. 우리말에도 없어. 그래서 당신을 알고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하는 거지. 근데 이거는 헬라어로는 달라요. 헬라어는 γινώσκωσιν 그렇게 갖고 they know you. 그래서 영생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그렇게 친밀하게 아는 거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성령을 받고 그래서 하나님과 너무 친밀하고 친숙한 거야. 그래서 그러면 eternal life를 받는 거지.
The only true God,
그 당신 누군가 하면 the only true God, 단 하나밖에 없는 진정한 하나님. 그걸 알고 또 누구를 아는 거야?
and Jesus Christ,
And Jesus Christ. 예수님을 아는 거야. 그게 바로 know. 그게 바로 eternal life. 그러니까 eternal life라는 게 뭐냐면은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단 하나뿐인 진정한 하나님을 그들이 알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은 eternal life를 받는 거예요. Jesus Christ 그러면은 여기에 설명이 또 붙어요.
whom you have sent.
Whom you have sent. 당신이 보내신.
여기 보면은 Jesus Christ 뒤에 꼭 설명이 요게 가서 붙어요. 당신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자, eternal life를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Now this is eternal life. 이것이 영생입니다. 뭐가? That they know you. 당신을 친숙하게 알고 the only true God, 진정한 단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하나님이신 당신을 알고 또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당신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친숙하게 아는 것. 그것이 바로 eternal life입니다. 응? 요 아는 것이 eternal life다 이거야. 아, 굉장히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영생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그러면은 영생을 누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 grant라는 말이 나왔는데 grant를 다시 한번 보죠. grant는 부여한다, 수여한다 그럴 때 grant라고 그래요. grant. 그래서 당연하게 여긴다 그럴 때 for granted 그러잖아. Granted, 나한테 부여된 것으로 그냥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 예, for granted 그래요. The government granted her, 정부는 그에게 부여했습니다. 뭐를? A right to vote, 투표권을 주었습니다. Authority to speak on behalf of the country. 나라를 위해서, 나라를 대표해서 말할 수 있는 권위를 부여했습니다. The government granted her permission to build a house on that site. 그 대지에다 집을 지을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이렇게 부여한다 그럴 때 grant라는 말을 쓰죠. 높은 권위자가 아랫사람에게 부여할 때 grant, grant. 그래서 본문을 보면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모든 사람을 지배할 수 있는 그 권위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쫙 가보죠.
For you granted him
왜냐하면 당신이 그에게 주셨습니다.
authority
권한을, 모든 사람을 지배하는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eternal life를 줄 수 있도록 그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 누구냐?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You have given him. 당신이 그에게 주신.
Now this is eternal life,
자, 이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그들이 당신을 알고 당신이 누군가 하면은 the only true God, 단 하나의 유일한 진정한 하나님인 당신을 알고 또 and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누구냐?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Whom you have sent, 당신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아는 것, 이것이 바로 eternal life입니다.
자, 아주 중요한 얘기가 많이 나왔죠? 자, 이거를 쭉 이어서 들어보기로 하죠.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자, 한 번 더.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자, 따라해 볼까요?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한 번 더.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자, 함께 읽어볼까요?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한 번 더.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Shadowing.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한 번 더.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어때요? 좀 공부하는 맛이 나고 아주 의미심장하고 은혜롭지요? 자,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귀한 내용을 같이 들어야 되겠다 하는 분이 있으시면은 공유를 눌러서 이 영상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약 10분간 반복 낭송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After Jesus said this, he looked toward heaven and prayed, Father, the hour has come. Glorify your Son, that your Son may glorify you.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